제가 지지난주에 설교했는데 소개를 안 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다른 교회 목사님이 오셔서 설교를 하셨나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저 새로 부임, 새로는 아니죠. 한 달이 이미 지났으니까요. 예. 어쨌든 황승우 목사입니다. 예, 3교구와 청년부 맡고 있고요. 대부분 이제 제가 방송실에 앉아 있어가지고 이제 얼굴을 못 빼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종종 이제 새신자인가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사택이 이제 괜찮냐고 물어봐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이제 성도님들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장로님들도 신경 많이 써주시고, 그리고 담임 목사님도 마음 많이 써주시거든요. 그래갖고 잘 정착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마음 많이 써주시고 잘 정착해서 사역을 잘 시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참 따뜻하고 좋은 교회에 와가지고 너무 잘 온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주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적을 혹시 보셨거나 경험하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예전에 기도원 참 열심히 다니던 시기가 있었는데 여기도 좀 계시지 않나요? 오살리 금식기도원 다니신 분들 계시죠? 어쩜 만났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거기서 뭐 아팠다가 막 기적으로 병이 나으신 분들도 참 많이 봤고, 귀신 들렸다가 멀쩡하게 돌아가시는 사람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 개인적으로 정말 놀라운 기적을 보는데요. 귀신이 떠나가고 병든 사람이 낫는 것보다 놀라운 기적은 사람의 성품이 바뀌는 겁니다. 사람의 성품이 완전히 바뀌는 것도 굉장히 놀라운 기적 아닌가요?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런 생각하지 않나요? 저 예전에 대학교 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예전에 제가 대학생 때 부산에서 학교를 다녔는데 그때 막 성령 받고 막 뜨거워가지고 전도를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막 부산역에 나가서 열심히 전도를 했는데 영접하는 사람은 당연히 없죠. 예, 당연히 없죠. 예, 당연히 없어요. 근데 진짜 하나님 진짜 좀 너무 야속하신 거예요. 기적이라도 뭔가 이렇게 한 방 이렇게 딱 해주시면은 전도하기 좀 더 수월하고 쉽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신 적 없으세요? 우리 교회도 와보니까는 화요일날 이제 전도팀 나가시더라고요. 그렇죠? 전도 조금, 그리고 전도 좀 해보셨다는 분들은 다들 고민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뭔가 이렇게 막 기적을 행하시면은 좀 더 전도하기 쉬울 텐데 그런 생각 갖고 계시는가요? 오늘 막 저녁 때 하늘이 이렇게 천장 여기가 막 갈라져가 타타타타타 갈라지더니 하늘이 딱 갈라져가지고 하나님이 안녕 하고 나타나시면은 그게 막 유튜브로 방영되고 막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다음날 전도하러 나가는 거죠. 아, 안녕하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어야지 구원받아요. 어제 하늘 열리고 이렇게 나오신 분 봤죠? 아, 그분이 우리 아버지, 우리 아빠. 그분이 우리 아빠라고요. 이러면 전도는 끝난 거겠죠. 그냥 만나는 족족 다 믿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말만 해도 사람들이 교회에 올까요? 그럼 정말 그럴까요? 정말 하나님께서 천지를 뒤바꾸는 기적을 행하시면은 우리는 더 잘 믿게 될까요? 그렇게만 되면 하늘이 뭐예요? 뭐 땅 밑에서 나오시고, 요즘 어디서 나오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스마트폰에서 나오시는 게 제일 효과적이겠죠, 그렇죠? 근데 난리 나겠죠, 거기서 나오시면은. 근데 저같이 부족한 사람도 생각하는 이런 생각을 하나님 왜 못하셨을까요? 그럼 하지 못하신 걸까요? 하지 않으신 걸까요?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는 성경에 이렇게 천지가 뒤바뀌는 어마어마한 기적을 연달아서 하는 그런 사건이 있더라고요. 바로 애굽에 내린 10가지 재앙이었습니다. 우리가 애굽에 내린 10가지 재앙 다 기억하시죠? 예, 기억하시죠? 주일학교 검정고시로 졸업하신 분들 없으시잖아요. 그렇죠? 예, 많이 들은 내용이죠. 우리가 배운 지 오래돼서 잊어버릴 수도 있지만 기억하고 있는 거 하나는 있죠. 마지막 재앙은 뭐였죠? 그렇죠. 장자의 죽음. 그렇죠. 장자가 죽는 재앙이죠. 그럼 앞에 9가지 재앙은 무엇이었을까? 우리 주일학교 때 배웠던 내용을 새록새록 되새기면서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재앙이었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좀 나이가 들어서 상상력이 좀 고갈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우리 한번 나일강이 피로 변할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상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모세가 지팡이 이렇게 나일강에서 높이 딱 들었겠죠. 그리고서는 탁 지팡이를 내려치니까 그 지팡이를 내리친 점에서부터 막 물에서 붉은 점이 올라와가지고 막 금방으로 붉은 점이 퍼지기 시작하더니 점점 강을 덮기 시작하고 강에서 덮은 그 피비린내와 그 물에서 올라오는 악취가 시작되는 거죠. 단지 이것은 눈에 보이는 요 부분만, 강만 변하는 것이 아니라 애굽을 따라 흐르는 전체 나일강이 변하는 거죠. 두 번째와 세 번째는 개구리 떼와 이가 창궐하는 재앙이었습니다. 개구리 떼가 강에서 올라오기 시작하더니 온 지면을 덮기 시작하죠. 어디를 열던지 다 개구리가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이가 온 세상에 가득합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에 다 달라붙어갖고 사람을 힘들게 만들죠. 네 번째는요, 파리떼가 창궐하는 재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애굽 사람이 사는 지역에만 재앙이 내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성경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백성 이스라엘이 사는 고센 땅에는 재앙이 내리지 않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재앙은 물론 재앙의 성격을 띠고 있지만 단지 단순히 재앙으로 끝나지 않고요. 정말 귀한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 재앙은 당시 애굽이 섬기던 대표적인 신들에 대한 하나님의 최후 통첩 같은 거였습니다. 애굽엔요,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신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기를 낳기 위해서는 다산의 상징인 개구리를 섬기고요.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지혜의 상징인 뱀을 섬기고요. 농사를 잘 짓기 위해서는 나일강을 섬기죠. 그러면은 이 집에 딱 들어가면은 개구리가 있고 뱀이 있고 나일강물이 있으면은, 아, 여기는 지혜도 필요하고 아이도 필요하고 농사도 짓는 집이라는 겁니다. 이렇듯 눈에 보이는 모든 게 다 신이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재앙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섬기는 모든 것들, 개구리, 나일강, 메뚜기, 햇빛 등 그 모든 것들보다 내가 가장 뛰어나다. 바로 내가 이 땅의 창조자이고 이 땅을 다스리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 그러죠? 네 번째부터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조금 열심히 공부하셨던 분들은 이런 말씀 들어보신 적 있어요. 아, 그래 진짜 하나님 누구밖에 없냐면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하게 만드는 그런 재앙이었다. 그래서 이 10가지 재앙 중 10가지는 전부 다 애굽의 신들을 치신 겁니다. 그런데 그냥 신들만 치신 게 아니라 이 네 번째 재앙부터 하나님 자신이 참 하나님임을 스스로 증명하기 시작하는 거죠. 여기서부터 진짜 우리의 상상력 없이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 재앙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고센 땅만 비껴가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혹시 중국 다녀오신 분들 계신가요? 중국 다녀오신 분들? 만주벌판 혹시 횡단해 보신 적 있으세요? 제가 중국에 선교사로 있었어가지고 만주벌판 횡단을 몇 번 했거든요. 만주벌판 횡단을 몇 번 하다가 한 번은 되게 진기한 풍경을 맞이했습니다. 기사분이 막 빨리 내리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꼭 보고 가야 된다고. 그래갖고 내렸는데 여기서부터 저기 뒤에 문 있는 데 정도 길이에는 천둥 번개가 치고 비가 막 내리고 있는데 여기는 햇빛이 쨍쨍한 거예요. 땅이 너무 크다 보니까는 비구름보다 땅이 큰 거죠. 그래서 이렇게 걸어서 저쪽까지 가면 비를 막 맞다가 이쪽으로 오면 햇빛이 쨍쨍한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안 되시죠? 이해가 안 되시죠? 저도 경험해 보기 전까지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그런데 마치 애굽 땅에 내린 재앙이 그 고센 땅에 피해가는 그 모양새가 이것과 비슷하게 일어났을 거라는 겁니다. 온 땅에 파리떼가 창궐했습니다. 온몸에 파리가 붙어서 막 입속으로 콧속으로 귓속으로 파리가 막 들락날락 하는데, 아, 상상만 해도 간지러운 것 같은데, 근데 고센 땅을 경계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멀쩡한 거죠. 마치 유리벽이라도 쳐져 있는 것처럼 파리떼가 날라오다가 고센 땅을 피해서 우웅 하고 날아갑니다. 우박이 내렸죠. 우박은 어떻게 내렸습니까? 우박은 막 쏟아지는데 심지어 우박에 불이 붙은 우박도 있었어요. 그런데 애굽 땅에 우박이 떨어지고 이스라엘 사는 민족인 고센 땅에는 우박이 떨어지지 않죠. 10번째 재앙을 뺀 이 9번째 재앙 중 제가 생각할 때 가장 클라이막스는 뭘까요? 어둠의 재앙입니다. 이 어둠은요, 그냥 어둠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는 햇빛이 가려지고 밤이네 이 정도가 아니라 손으로 만져야지만 앞을 볼 수 있는, 앞을 알아나갈 수 있는 칠흑 같은 암흑이라고 표현하는 게 좀 더 맞는 표현이죠. 그 암흑이 애굽 땅 전체에 펼쳐진 거죠. 이스라엘 사는 그 고센 땅에는 햇빛이 비치죠. 어땠을까요? 이스라엘 민족이 사는 땅 쪽으로 막 걸어가면은 그쪽에서 햇빛이 막 좀 밝아지기 막 시작했을까요? 그러지 않았을 것 같아요. 마치 태초에 하나님이 어둠과 빛을 나누듯이 마치 고센 땅 쪽에서 애굽을 바라보면은 암막 커튼을 치고 있는 것처럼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겠죠. 우리의 상상력으로 상상해 볼 수 없는 감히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이적을 통해서 당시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 얼마나 믿었을까요? 하나님 얘기하시잖아요. 이 재앙이 성격이 뭐냐면은 내가 유일하신 하나님임을 알게 하리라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이 하나님을 얼마나 믿게 됐을까요? 마지막 재앙인 이 장자의 죽음, 이스라엘 민족이 어린 양의 피를 자신의 집에 문설주에 바를 때, 야, 너네 그 애굽 사람들이 와가지고 야, 너네 그 문설주에 왜 발라? 미친 거 아니야? 이러면서 그 피를 왜 발라라고 얘기할 수 있는 애굽 사람이 누가 있었을까요? 그 당시 애굽에 사는 그 어떤 사람도 이스라엘 백성이 하고 있는 이 이상한 일, 문설주에 피를 바르고 있는 이 일이 이상하고 괴이한 짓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 오히려 이랬겠죠. 아, 저렇게 하면 이번 재앙은 넘어가는구나. 사람들 물어봤겠죠. 여보세요, 당신 왜 문설주에 피를 바르고 있나요? 아, 이번 재앙은 문설주에 피를 바르면 넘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재앙을 넘어가는 방법이 비밀이 아니었겠죠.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태까지 모든 재앙이 고센 땅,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그 고센 땅을 피해간 것이지 이스라엘 사람을 피해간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만약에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고센 땅에 거주하지 않고 애굽에 거주했다면 그들은 모든 재앙을 고스란히 받아야 됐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장자의 죽음도 이스라엘 사람이라서 피하는 것이 아니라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그 행위로 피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교육되어지고 학습되어지는 동물입니다. 심지어 개나 고양이도 반복되는 패턴에는 결국에는 기억하게 돼 있죠. 애굽 땅에만 재앙이 내리고 고센 땅은 피해가는 이 재앙. 이스라엘 사람들 뭔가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 계신 분이 애굽 분이라면은 따라하실 분, 따라하실 분, 따라하실 분 계신가요? 아무도 안 계세요? 다 장자가. 본인이 만약에 다른 신을 믿고 있는데 이 재앙을 당하다가 이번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문설주에 피를 바르고 있는 걸 봤어요. 이것만 바르면 이 재앙은 당하지 않고 지나간대요. 애굽 사람들 얼마나 따라했을까요? 아니, 믿자야 본전 아니에요? 그들은 유일신을 섬기는 것도 아니고 다신을 섬기는데 어차피 믿자야 본전이잖아요. 그렇죠? 몇 명이나 따라했을까요? 출애굽기 12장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느니라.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음이었더라. 무슨 말이에요? 장자가 안 죽은 집이 하나도 없었다. 다 죽었다는 거죠. 한 명도 한 명도 안 따라했다는 거죠. 이것은 비단 애굽만의 문제일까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의 하이라이트인 홍해를 건너죠. 물이 얕아져서 밀물 썰물차로 걷는 게 아니라 물이 좌우에 벽이 돼가지고 건넜어요. 앞에 10가지 재앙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놀라운 경험을 한 거죠. 그런데 그들은 홍해를 건넌 후 무엇을 하나요? 황금소 신상을 만들어서 우상숭배를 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기적으로는요, 믿음을 가질 수도 성숙한 신앙을 가질 수도 없습니다. 수많은 기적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이 결국엔 다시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을 수도 또 바른 믿음을 키워나갈 수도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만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이 기적을 통해서 바른 신앙을 가지고 성숙해 나가기 어렵다는 것을 아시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 더 이상 기적을 행하지 않으시나요? 그것이 궁금함이 생기죠. 우리의 삶에 더 이상 기적이 없나? 하나님 더 이상 기적을 행하시지 않는가입니다. 왜냐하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지도 못하고 우리의 신앙을 성숙하게 자라나갈 수도 없다면 이 기적은 우리의 삶에 아무 쓸모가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또 가장 크고 놀라운 기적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이 평범한 일상이 때때로 다른 이들에게는 기적과 같은 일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는 정말 너무 어리석게도요, 이러한 것들을 쉽게 잊어버리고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야 깨닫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마스크 지금 한두 분 쓰고 계신 분들 계신데 예전에만 해도 마스크를 다 쓰고 있어야 됐었죠. 그렇죠? 마스크 없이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자유를 잃어버렸죠. 사람들과 만나서 예배드리고 함께 모여서 하는 자유를 잃어버렸죠. 일상에서 누리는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 줄 몰랐다가 코로나로 인해서 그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자유한 일인지 새삼 느끼지 않았었나요? 평범하게 누렸던 하루하루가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었다라고 돼버렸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잖아요. 그렇기에 거기서 끝나면 안 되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이 받는 일상의 기적과 전혀 다른 차원의 은혜를 또 받으면서 살아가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 때 받은 진짜 기적은 뭐냐면요, 시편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면서 야곱의 집안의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그들이 받은 진짜 은혜는요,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이 받은 진짜 복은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임하시고 그들을 통치하시고 다스리기 시작한다는 거죠. 예수님 믿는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가장 놀라운 기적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함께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닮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기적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일상이 되는 놀라운 기적이죠. 집에서 아이를 보면서도요, 교회에서 청소를 하면서도요, 운동을 할 때도요, 설거지를 할 때도요, 요리를 할 때도요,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하고 성령이 함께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참된 복을 경험하고 감사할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큰 축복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기적을 잘 발견하지 못하죠. 이 축복을 잘 발견하지 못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은혜에 현혹되어서 정작 그 은혜를 주시는 주님을 발견하지 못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제자들이 다시 자신의 일상으로 돌아가죠. 자신이 원래 하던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베드로와 몇몇 제자들은 다시 고기를 잡으러 배를 타고 나가죠. 그런데 어느 날 밤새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어느 날, 물가에 서 있던 사람이 배 오른쪽에 그물을 내리라는 말을 듣고 그 그물을 내렸더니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의 물고기를 잡습니다. 제자들은 모두 그 많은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 건지기 위해서 올리고 있을 때 오직 베드로만 자신에게 그 그물을 내리라고 한 그 사람을 확인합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누구였죠? 그쵸, 예수님이었죠. 예수님이었습니다. 베드로가 그 자리에서 배에서 뛰어내려서 예수님께 달려가죠. 다른 제자들 다 같이 있었는데 아무도 발견하지 못합니다. 누구만 발견하죠? 베드로만 예수님을 발견합니다. 다른 제자들이 이 물고기를 잡아 올리는데 정신이 없을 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로 인해서 막 일확천금을 거머쥘 찬스였겠죠. 그래서 모두가 그것에만 집중되어 있는 그때 유일하게 베드로만 다른 곳을 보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에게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참 아이러니하게도요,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시는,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분은 주님이지만요, 우리가 그 받은 은혜들, 그 주님께 받은 그 복들에 집중하기 시작하면요, 그 주님을, 그 물가에 서 계시는 그 주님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주님을 발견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점점 감사를 잊어버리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무엇에 집중하고 계신가요? 좀 있으면 이제 수능을 보죠. 제가 지금 청년부를 하고 있지만 예전에 청소년 사역을 할 때 수능 치면은 꼭 자살하는 학생들이 있었어요. 진짜 올해는 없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그런 기사에 달리는 댓글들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모두가 생각하는 그거. 수능이 인생의 전부가 아닌데. 인생의 전부가 아닌데. 수능이 인생의 전부가 아닌데. 우리 모두가 다 알죠. 왜요? 우리 모두가 다 그 시기를 지나왔기 때문에. 그럼 인생의 전부는 뭡니까? 우리 스스로도 얘기하잖아요. 수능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고요. 그러면 인생의 전부는 뭔가요? 그 시기를 지나온 여러분들이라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돈인가요? 명예인가요? 아니죠. 돈도 명예도 내려놓을 수 있어요. 충분히요. 그런데 정말 내려놓기 힘든 게 하나 있죠. 정말 내려놓기 힘든 거.
자존심, 자존심, 나 자신. 애굽의 바로 왕이 이거를 못 내려놓은 거죠. 문설주에 피를 바르면서 하나님께 지는 것 같은 거예요. 그걸 바르면은 결국에 하나님과 자존심 싸움을 하다가 나라가 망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도 똑같지 않습니까? 자존심이 가장 중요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십자가 앞에서 자신의 모든 자존심을 내려놓고요, 사람들의 비웃음, 그 조롱, 그 모멸과 수치, 모든 것들을 받아내시죠. 왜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내려놓고 주님께 집중합시다. 인생이 나뿐이면요, 나로 시작해서 나로 끝나는 인생이면요, 결국에는 애굽의 바로왕과 같이 무너지는 인생이 돼버리고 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무엇에 집중하고 계신가요? 우리의 삶의 물가에 서 계신 주님을 바라봅시다. 그 주님 어떤 분인가요? 자신의 자존심까지도 자신의 모든 것들 다 내려놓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의 물가에 서서 마치 베드로를 기다렸던 것처럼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고요. 이것이 우리의 가장 큰 기적입니다. 그러니 그 잡고 있던 물고기에 집중하지 말고요. 그물이 찢어져서 좀 놓치면 어때요? 한 마리도 안 놓치려고 우리의 모든 신경을 거기에 다 집중해서 살아가죠. 한 마리도 놓치면 그게 놓친 게 아깝고 분해가지고, 이야, 진짜 너무 아까웠고 힘든 그 마음에 화가 나는 거죠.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주님께 집중해야 되는데 주님께 집중하지 못하죠. 세상이 뒤집히고요, 홍해가 갈라지는 놀라운 기적보다 더 큰 기적은 우리의 삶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 기적을 우리는 잊고 살아가고 있진 않으신가요? 여러분, 여러분 삶의 물가에 주님이 서서 기다리고 계세요. 언제쯤 나를 바라볼까? 언제쯤 내가 있다는 걸 알까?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안 쳐다봐! 하지 않으세요. 인격적이시라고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쳐다볼 때까지 기다려주시죠. 그렇게 우리를, 그렇게 여러분을, 그렇게 나를 기다려주고 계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그 주님 앞에 오늘 그 주님을 발견하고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발견하는 우리 강릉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